짜자자자자자 미션 실패. <laughs> 사람이 엄청 많아요. <laughs> 아, 오늘 사람이 은근히 많네요. 주차장에 사람도 많고 차도 많고 들어오는데 줄도 엄청 길어요. 근데 에버랜드가 좋네. 그 QR 같은 걸로 이제 하니까 그냥 바로바로 들어오네요. 얼마인가요, 입장료?
2만 원.
2만 얼마? 2만 얼마. 입장료? 자유이용권인가요? 자유이용권 2만 얼마. 할인 받았대요. 자, 에버랜드를 들어가고 있습니다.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 에버랜드 사람이 엄청 많아요. 여기서 보여드려야 되겠다. 여기. 짜자자. <laughs> 눈치게임 실패. 예, 지금 오시려고 준비하시는 분들은 방송 한번 보고 결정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사람 많아요. 에버랜드는 아주 날씨가 화창합니다. 좀 있으면 비 올 것 같아요. 오시는 분들은 우산 꼭 챙기세요. 우비도 좋고. 진짜로 눈치게임이 완전 실패했다는 걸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실패. <laughs> 네, 확인하고 오세요. 그러면 저희는 환상의 나라로 들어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저 머리띠 할래? 저 머리띠 할래?